종합대학, 중고교, 종합병원, 재래시장까지 갖출 건 모두 갖춘 대학가 상권, 한양대 상권. 왕십리역과 한양대역을 중심으로 한 최적의 교통환경, 하숙촌이나 고시원을 중심으로 탄탄한 내부 인구. 그런데도 크게 성장하지 못하는 한양대 상권, 그 문제점은 무엇일까요? 한양대 상권의 미래 전망과 창업 시 주의할 점까지 한양대 상권 집중 분석, 지금 시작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창업 필살기 상권 분석 진행을 맡고 있는 이창섭입니다. 자, 요즘 이제 대학가 상권을 쭉 둘러보고 있는데요. 요즘에 그 유명 대학들은 다 이제 저 대학이 생긴 지가 뭐 백 년 전후가 되다 보니까 이 상권도 함께 이렇게 노화되는 경향이 있다고 합니다. 어, 물론 뭐 리모델링이 되거나 또, 어, 새로운 건물이 또 들어서기도 하지만은 뭐 가만히 있어도 장사 잘 되는데 왜 돈을 투자해? 그러면서 그냥 또 멈춰 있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이 상권 자체가 노화된 것도 만만치 않게 있다고 합니다. 자, 오늘 알아볼 이곳도 바로 그런 상권 중에 하나입니다. 바로 한양대 상권입니다. 어, 함께 분석해 주실 분은요, 어, 변함없이 상권 분석 전문가 서정환 교수님이십니다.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어, 한양대가 대충 한 천구백삼십 년대에 시작됐다고 그러죠. 그러니까 이게 이, 보통 역사가 아닌데 그동안 한양대 상권은 또 어떻게 발전돼 왔는지 조금 성장 과정부터 좀 한번 설명을 좀 해주시죠.
한양대학교가 설립된 게 정확히 천구백삼십구 년도라고 합니다.
삼십구 년. 네네.
그러니까 삼십 년대에는 맞는데요.
네.
그러니까 벌써 한 칠십 년 가까이, 칠십 년이 넘었네요.
넘었죠. 네.
꽤, 꽤 오랜 시간 됐고요. 어, 한양대 상권은 바로 인접해 있는 왕십리 상권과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를 갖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여기도 우리가 그 서울 시내 상권을 얘기할 때 많이 나오는 게 이제 그 철길인데, 여기도 국철이 왕십리역을 통과하고 있기 때문에 그 영향을 많이 받고 있고요.
네. 네, 네.
그래서 처음부터 이 한양대가 또 그 옆에 있는 중랑천으로 둘러싸여 있기 때문에 상권이라고 형성되어 있는 건 학교의 반대편 쪽, 그러니까 왕십리역하고 학교 사이 요곳에만 약간의 상권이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사실은 왕십리 상권을 떼어내고 한양대 상권이라고 별도로 놔서는 상당히 초라해지는 상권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네, 네. 어, 좀 애매하기도 하고 초라하기도 하고.
그래서 예, 그래서 그 두 가지를 같이 꼭 봐야 되는 그런 상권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예. 그래도 하여튼 그 나름대로의 뭐 작지만 상권이라는 것을 갖고 있을 텐데, 그 대학가 상권 가보면은 분위기가 그 대학교 분위기랑, 대학교 분위기하고 비슷할 때가 좀 많아요. 이 한양대 상권의 특징은 뭐라고 보면 되나요?
예, 이제 그런 말씀의 뉘앙스에는 우리가 여대 같은 경우 여대만의 또 속성, 또, 어, 예, 뭐 남학생, 여학생이 공학이라고 하더라도 또 학교마다 특성들이 있는데, 한양대 상권 같은 경우는 뭐 대표적으로 이 지역은 판매 업종은 거의 없다시피 하고요.
예, 네. 뭐 고대랑 연대가 다르고요. 네. 네.
대부분 외식과 오락 서비스, 요 두 가지로 대표되는 업종이 그나마 제한적인 지역에 있고, 대부분의 수요층은 왕십리역 쪽으로 유출이 되는 그런 특성을 갖고 있는 그런 대학가 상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예. 예. 다른 대학가 상권하고 봤을 때 유난히 좀 차이가 드러나는 게 있나요?
어, 대학가 상권 중에 이렇게 지형지물에 의해서 고립형 상권이 꽤 많이 있는데요.
예, 예.
우리가 지금 시리즈로 살펴보고 있는 곳들이 대개 그런 특성들을 조금씩 갖고 있는 데긴 합니다만, 어, 이 지역은 아무래도 어, 우리가 앞서 다루어 봤던 중앙대 앞이라든지 어, 이런 데하고 사실 성격이 약간 비슷하다고 볼 수 있는데, 어, 뭐 지도를 놓고 한번 보시면은 어, 상권의 우측 방향 그리고 남쪽 방향이 다 하천으로 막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상권의 발전성이 거의 한쪽으로만 돼 있고, 어, 북쪽도 이제 마장동이 위치해 있는데, 북쪽도 사실은 어, 완만한 언덕길로 그 길이 형성이 돼 있어서 우리가 보통 상권 같은 경우가 언덕길을 좌, 전후로 해서 앞뒤가 분절되는 경향이 강하거든요.
네.
그래서 여기는 지형지물에 의한 그 분절 경향이 굉장히 강하다는 아주 뚜렷한 특징을 갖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어, 한양대 상권 일단 큰 특징 좀 알아봤고요. 그럼 지금부터 한양대 상권 어떤 상권인지 하나하나 자세히 분석해 봅니다. 자, 교수님, 한양대 상권 현재는 어떻게 구성되어 있다고 보나요?
네, 한양대 아무래도 학교 하면 학교 정문이 학생들이 주로 배출되는 곳인데, 이것은 학생들이 정문을 통해서 주로 한양대 그 지하철역 쪽으로 가는 수요가 많고, 어, 상권으로 유입이 되려면 오히려 그 한양대역으로 가는 반대편으로 나와야 되거든요.
네. 예. 네.
이 반대편 길이 어, 길을 건너서 이제 왕십리로 가는, 왕십리역으로 가는 길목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어, 상권은 학교 정문 앞에는 사실 거의 없고, 여기는 그냥 일반 주택가로만 형성이 돼 있고, 학교 정문에서 한양대 병원 쪽으로 횡단보도를 건너서 건너는 길 쪽에 일부 상권이 형성돼 있고요.
네, 네.
그 다음에는 왕십리역에 이제 민자역사가 얼마 전에 개통이 됐는데, 민자역사 형성되고 나서 육 번 출구 쪽, 이쪽이 이제 한양대로 가는 길목과 연결이 되면서 또 이 길목에 한양시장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요 근처의 주택가들이 최근에 활성화되는 경향이 뚜렷한 게 이 지역 상권의 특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뭐 유난히 드러나는 데는 없지만 여하튼 간에 그래도 한양대가 굉장히 큰 규모의 학교잖아요. 나름대로 그 많은 학생들이 뭔가 소비를 할 텐데 그래도 어, 장사가 잘 되는 황금 상권 어디라고 봐야 되나요?
최근에 가장 두드러지게 주목받고 있는 곳은 왕십리역 육 번 출구에서 한양시장으로 오는 길목, 요 지역인데요.
네, 네, 네.
여기가 원래는 과거에는 거의 상가가 아니고 단독주택이나 빌라나 연립주택 뭐 이런 것들로 이루어져 있었는데, 이 지역으로 소비자들이 많이 늘어나다 보니까 한두 개씩 가게들이 생겨나게 되고, 또 그 가게들이 일반적으로 영업 상황이 좋으니까 시장통을 거쳐서 학교로 가-, 향하는 이 길목들이 전부 상가로 바뀌는 이런 경향을 최근에 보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곳을 최근에 가장 주목받는 입지로 보셔야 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한양대 상권에서 유난히 많은 업종이나 뭐 잘 되는 업종 있나요?
어, 학교에서 그 왕십리역 쪽 육 번 출구로 가는 이쪽 라인에 가보시면 최근에 가장 많이 늘어난 업종들이 대학생들이 저녁 시간에 간단하게 친구들하고 술 한잔 할 수 있는 이런 안주거리, 뭐 예를 들어서 곱창이라든지 뭐 이런 종류의 음식점과 결합된 주점들이 최근에 가장 활발하게 어, 점포가 새로 생겨나는 것도 가장 많고요.
예.
그 다음에는 세계 맥주 전문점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도 최근에 많이 늘어나는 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네. 어, 교수님 말씀 쭉 들어보면은 역시 한양대 상권도 굉장히 교통이 편리한 그런 상권인 것 같은데, 그렇다면은 그만큼 또 외부 인구 유입도 많은가요? 어떻게 분석이 됩니까?
어, 우리가 계속 얘기하고 있듯이 한양대 상권은 왕십리역 상권과 띄어서 생각하시면 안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왕십리역이 기존의 수요층을 유입하는데 가장 서울에서 뛰어난 환경을 갖고 있죠.
네네. 네.
지하철이 현재도 네 개가 통과가 되고 있거든요.
맞아요.
우리가 예, 그래서 우리가 표현하면 뭐 영어 표현하면 쿼드러플 역세권이라고 그러는데, 그러니까 트리플 역세권도 드문 판에 이제 네 개가 통과를 하고 있거든요.
최근에 저 분당선까지. 어,
지금 서울 수도권 이 통과하는 역 중에 네 개가 통과하는 곳은 아무데도 없습니다. 그래서 국철, 이 호선, 오 호선, 분당선 이렇게 통과를 하고 있어가지고 최근에 특히 수원 지역에서 강남으로 유입되거나 수원에서 이 왕십리까지 유입되는 이 인구가 분당선을 이용하는 그 인구수가 거의 두 배로 늘었습니다. 한 백 퍼센트가 늘었다고 지금 그러는데, 이분들이 올 수 있는 환경이 어느 정도 됐기 때문에 외부 인구 유입에는 가장 효과적인 그 현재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죠.
네. 아, 맞아요. 저도 분당선 자주 이용하는데 수원까지 연결되면서 굉장히 많아졌어요. 진짜 피부로 느낄 정도로. 아, 그렇군요. 그러면은 이 지역 유동인구가 어느 정도 되는 겁니까? 하루에 정말?
어, 한양대 역만 기준으로 하면은 하루에 이용하는 인구가 한 삼만 오천 명 정도 됩니다.
예.
그러니까 요 수치는 우리가 서울에 있는 테헤란로변에 아주 중요한 곳들이 이제 십만 명이 넘는다고 표현을 하는데, 어, 한 거의 한 삼분의 일 정도 되죠. 그래서 실제 비슷한 규모의 학생 수를 갖고 있는 대학교들의 통과하는 지하철역하고 비교해보면 사실은 지하철역 이용객은 그렇게 많지가 않은 겁니다.
음.
보통 이 정도 수준이면 오만 명을 넘는 데들이 많은데 승하차 인구가 요거밖에 안 된다는 건 그만큼 상권이 발달할 수 있는 여지도 다른 지역에 비해서는 좀 적다고 봐야 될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네, 네. 네.
그래서 시간대별 최대 유동인구를 측정을 해봐도 일반적으로 좀 괜찮은 대학가들은 천 명이 상회하는 경우들이 많은데 이 지역은 평일에는 천 명이 채 안 되는 이런 경우도 보이는 곳도 꽤 있습니다.
네. 교통편도 좋지만 사실 기본적으로 이 지역을 보면은 굉장히 배후 세력도 만만치 않아 보이는데, 뭐 종합대학에 뭐 중고등학교, 그다음에 뭐 종합 저 재래시장, 뭐 모든 종합병원까지. 그럼 내부적으로 그 소비하는 인구도 만만치 않아 보이거든요.
예, 대표적으로는 뭐 한양대학교 있고요.
예.
그다음에 한양여대도 있고요.
네.
그다음에 그 안에 부속돼 있는 초중고등학교가 다 있기 때문에 예, 그렇습니다.
굉장히 큰 규모의 학원이잖아요. 한양대학교. 네.
여기가 다 합해보면 학생 수요만 한 삼만 명 정도 되고요.
네.
그 다음에 병원이 있죠. 한양대 병원이 있기 때문에 한양대학교 병원 수요, 그 다음에 이 지역에 거주하는 곳이 행정구역상 성동구 사근동인데요.
예.
이 사근동에 거주하는 인구가 만 천 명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이걸 다 합해보시면 상권에 유입될 수 있는 잠재 고객이 한 오만 명 정도 되죠. 그래서 이 숫자만은 결코 적지 않고 뭐 그런 형태를 보일 수 있지만은 앞서서 말씀드린 지하철역 승하차 인구 자체가 다른 지역에 비해서 적다.
네.
이거는 외부로부터 수요가 유입된다기보다는 지하철로 이용하는 고객들은 거의 다 학생들이고 나머지는 이 지역 주민들을 대상으로 하거나 아니면 다른 교통수단을 이용해서 여기 유입되는 수단들이 많다.
음. 네.
그것이 바로 왕십리역이 아닐까 이렇게 짐작할 수 있겠죠.
네. 일단 크게 보면 이 한양대학교 상권이라는 데가 교통편도 좋고요. 배후 세력도 대단하고요. 그런데 그 지금 말씀 중에 보면은 크게 성장을 못하고 있는, 어, 현실적으로 보면 성장하지 못하는 것. 그 이유가 뭘까요? 제일 큰 게 정말.
한 세 가지 정도 봐야 되겠죠. 일단 아주 인접해 있는, 물론 지하철역은 한정거장 되어 있습니다만 한정거장 떨어져 있는 곳에 왕십리역이 네 개의 지하철 노선을 끌어당겨서 손님을 유입할 수 있다는 점, 이게 이제 한 가지 요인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네. 예. 예.
두 번째는 아무래도 철길이겠죠. 이렇게 그 국철이 있게 되면은 철길로 인해서 상권의 발전성을 저해하는 요인. 원래 이게 아마 철길이 없다면은 왕십리역 상권과 한양대역 상권이 하나의 상권으로 통합돼서 대형 상권이 될 가능성이 충분히 있습니다만 중간에 철길이 그것을 가로막고 있는 요인이 분명히 있다고 생각이 되고요.
네.
그 다음에는 지형지물이 세 번째로 봐야 되겠습니다. 오른쪽에 있는 중랑천, 그 다음에 위쪽에 있는 마장동길은 완만한 언덕길, 이런 지형지물로 인해서 또 상권의 발전성이 저해되는 이 세 가지 요인이 종합적으로 작용이 되고, 무엇보다 또 하나 특징적인 부분은 주변에 오피스 여건이 별로 안 돼 있다. 그러니까 사무실들이 많지 않다. 이런 점도 중요한 요인으로 작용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네. 보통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제 한 부분에 한 큰 상권이 있으면 이쪽 상권도 덩달아서 커지는 어떤 윈윈 효과를 보는 상권도 꽤 있는데, 왜 유독 이 한양대 상권의 경우는 주변 상권의 영향을 받아서 못 크고 있을까요? 그 이유가 또 궁금해요.
예, 대표적인 게 제가 몇 번 말씀드렸습니다만 철길이라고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 왕십리역 상권이 얼마 전까지만 해도 민자역사가 개발이 되긴 했는데요.
네.
민자역사가 형성되기 전에는 비록 세 개의 지하철이 통과하고 있긴 하지만 전부 다 밑으로 가죠.
네.
사람들이 환승만 하지 왕십리 민자역사가 되기 전에는 역을 통해서 밖으로 나오는 사람들이 별로 없었어요.
네.
그래서 그 이용객은 많지만 거기를 유출돼서 바깥에 소비할 수 있는 인구가 별로 없었다는 점이 있어서 이 왕십리역이 교통인구는 많습니다만 사실 왕십리역 자체가 우리 천구백육십 년대에는 명동 다음 가는 제이의 상권이라는 평을 들을 정도로 예, 굉장히 상권이 발전이 돼 있었는데 한 사십 년 동안 정체기에 들어갔습니다.
왕십리 노래도 있잖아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인근에 있는 한양대 상권도 그다지 크지 못한 영향을 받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무리 그래도 그렇게 배후 세력이 좋고 많다면 나름대로 상권의 형성할 것 같은데 뭐 흡인력이 없는지 왜 그 내부에 있는 분들까지 왕십리로 빠져나갈까요? 자꾸 궁금해지네요. 그게 정말.
예, 추가로 말씀드릴 부분은 우리가 사무실이 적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이 사근동이나 그 밑에 있는 마장동, 행당동 이런 데들이 어, 대표적인 이제 서민층 밀집 지역으로 돼 있는 주택가 지역인데 가보시면 이 지역에 최근에는 행당동 쪽으로 아파트들이 많이 들어서고 있습니다만 마장동하고 사근동 쪽에는 주택 개발이 거의 안 되고 있습니다.
네네, 오피스. 네.
그래서 유입 인구가 없고 교통편만 좋고 이렇기 때문에 그냥 거주하는 분들한테는 편리한 곳이지만 여기가 사무실로서 활용도가 그다지 높지 않기 때문에 예, 사무실 수요자들이 없고 그들을 대상으로 한 업종들도 많이 안 들어오고 이런 상관관계를 가지고 있다고 봐야 되겠습니다.
좀 복, 복잡하네요. 그죠? 어. 그렇다면은 그래도 하여튼 이 상권의 주 소비층은 그럼 누굽니까? 그럼?
한양대 상권이라고 이름 붙여질 만한 곳에는 아무래도 대학생들이 거의 팔십 퍼센트 이상의 수요자라고 보셔야 될 것 같고요.
네. 예.
그 다음에는 최근에 주목받고 있는 이제 왕십리역에서 유출되는, 왕십리역에 왔다가 왕십리역 주변에 있는 소비할 수 있는 것들을 찾다 보니 왕십리역 앞쪽으로 가면은 오래된 옛날 전통 상권이 있고 최근에 조금씩 조금씩 특색 있는 음식점이나 뭔가 가볼 만한 곳들은 한양대 쪽으로 가는 이 길 쪽으로 주택들을 개조해서 하는 상가 쪽으로 오기 때문에 이쪽에서 빠져나오는 고객들이 소위 말하는 분수 효과라고 합니다.
네.
그 소비층들이 그 안에만 모여 있는 게 아니라 흩어져 나오는 건데 그런 형태의 수요자들이 나타나는 부분을 또 중요한 소비층의 하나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오늘은 한양대 상권에 대해서 공부를 좀 하고 있습니다. 자, 어, 상권 분석할 때 중요한 어, 아주 정보를 드리는 시간이죠. 상권 레이더. 오늘은요, 상권 분석할 때 가장 궁금한 것 중에 하나입니다. 유동인구 측정 방법. 또 어떻게 유동인구를 측정하는지 한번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상권 레이더 시간입니다. 여러분들 궁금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유동인구란 단어인데요. 말 그대로 유동인구란 단어는 그렇게 어렵지가 않습니다. 흐를 유자, 움직일 동자, 어느 한 지점을 흘러다니는 사람들을 우리가 유동인구라고 합니다. 그러면 한 장소에 서서 많게 볼 때는 사람들이 사방팔방에서 다 움직이게 되는데 어떻게 유동인구를 측정해야 정확하게 측정하는 것이냐? 보통의 경우는 자신이 서 있는 지점에서 눈앞을 왔다 갔다 하시는 왕래 인구를 중심으로 판단을 하시고요. 문제는 측정하는 방법만 중요한 게 아니라 측정한 시간, 그 다음에 측정의 대상을 어떻게 나눌 것이냐, 이 부분이 중요합니다. 시간, 하루 종일 할 수 있을까요? 이십사 시간 할 수가 없죠. 물론 가장 좋은 것은 내가 하고자 하는 업종의 문 여는 시간부터 문 닫는 시간까지를 다 하시면 좋습니다만, 그게 어렵다고 한다면 적어도 네 번 정도, 점심시간, 그 다음에 저녁 식사 시간, 그 다음에 오후에 주부들이 주로 쇼핑하는 네 시부터 다섯 시, 이 세 타임을 반드시 하시고요. 그 다음에 해당 업종에 가장 민감한 시간이 있습니다. 주점 관련된 업종은 심야 시간이 중요할 거고요. 아침 시간이 중요한 업종도 있겠죠. 이렇게 네 번 정도의 시간대를 정해서 한 시간 정도, 그러니까 총 네 시간 정도는 꼭 조사를 해보시기 바라고요. 또 하나는 성별로 연령대별로 나눠서 남자냐 여자냐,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이상. 최근에는 오십 대 이상 수요가 많이 늘어서 오십 대와 육십 대도 나눠서 살펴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평일과 주말. 상권 특성에 따라서는 이 편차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평일과 주말도 꼭 나누어서 측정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어, 뭐 생각만큼 활성화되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이제 한양대 상권 혹시 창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좀 소소한 것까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만약에 업종을 선택한다면 그래도 어떤 업종이 좋을까요? 한양대 상권?
예, 전통적인 한양대 상권, 학교 정문 앞쪽은 아직까지도 크게 보면 두 가지 업종으로 제한되는 게 강하다고 봐야 되겠죠.
네네.
그래서 주로 이제 고깃집으로 대표되는 외식업소들, 그 다음에는 어, 당구장이라든지 뭐 오락실이라든지 피씨방이라든지 이런 오락 관련 업종들이 거의 주종을 이룬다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음.
예.
신규 업종도 이 범위를 크게 벗어나지는 않는 게 좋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다만 이제 민자역사 가까운 쪽으로, 왕십리역 쪽으로 가까운 쪽으로 가시게 되면은 일부 판매업, 뭐 의류라든지 액세서리라든지 간단한 소품류, 핸드폰, 뭐 이런 관련 업종들도 역세권 가까이는 어느 정도 가능성이 있을 것 같고요. 특히나 역세권 가까이에, 왕십리역 가까이에서 좀 그 가능성을 보셔야 될 부분은 최근에 전통시장과 관련해서 특색 있는 음식점들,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군것질거리나 길거리 음식과 관련돼서 좀 발전시킨 음식이라든지 또 주점에 특색 있는 주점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많이 발전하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주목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음, 갑자기 든 생각인데 이런 곳에 그 저 대학생들을 상대로 아침에 간단하게 끼니 때울 수 있는 샌드위치 전문점 같은 것도 괜찮은가요? <laughs>
샌드위치는 사실은 간단한 식사류로 많이 애호가 되긴 하는데요.
예, 네.
어, 약간 고급스럽다는 느낌을 주지요. 그래서 같은 그 아침에 먹는 빵 종류이지만 우리가 토스트라고 표현하는 거하고 샌드위치하고는 어감도 약간 차이가 있고, 수요층이 샌드위치는 여학생이 약간 높은 반면에 일반 토스트는 남학생들이 혹은 직장인 계층이 조금 높기 때문에 두 가지를 어느 걸 하셔도 무방합니다만 약간은 토스트 경향 쪽으로 가시는 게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아, 뭐 어감부터 다르니까. 어, 뭐 비슷한 빵에다가 이렇게 뭘 넣어서 먹는 거지만. 어, 그렇군요. 자, 우리 이제 창업하는 사람들의 늘 고민, 초기 부담을 줄이면서 창업에 성공해야 되잖아요. 이 한양대 상권, 그 주변 어디를 주목하는 게 좋습니까?
예, 그 민자역사가 왕십리역에 들어서면서부터 어, 이 배후에 있는 육 번 출구 이면도로 쪽이 황-, 그 한양대역까지 가는 쪽이 가장 최근에 활발하게 여러 가지 개축 공사도 진행이 되고, 또 전통시장 인근에는 어, 명물 점포가 생겨날 정도로 많이 그 부각되고 있는 곳 중에 하나인데요.
네.
어, 그러면 최근에 명성이 그러니까 좀 늦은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실 분도 계시겠습니다만, 워낙 이 지역의 임대료라든지 이런 것들이 쌌고 또 신축되는 경향이 강하기 때문에 당분간 이, 삼 년 정도는 아직까지는 이 지역을 주목하시는 게 이 지역에서 가장 좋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음, 지금 뭐 잠깐 그 임대료가 좀 쌌다는 얘기를 해주셨는데 아무래도 활성화되지 않은 상권이니까 뭐 권리금이나 점포 시세도 좀 낮겠죠? 어떻습니까?
어, 낮다고 표현하기보다는 편차가 굉장히 크다 이렇게 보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네.
물론 아주 지하철역에 가깝거나 학교 바로 앞이거나 또 오래된, 어, 많이 사-, 학생들이 찾는 뭐 전통 맛집이라든지 이런 데들은 워낙 오래전부터 장사를 해왔고 잘 되는 곳이기 때문에 권리금 시세가 굉장히 높은 것도 물론 있긴 있습니다.
네.
몇 개 점포긴 합니다만 뭐 호가입니다만 한 이억 원까지도 불리는 데가 있긴 합니다만, 보통의 경우는 권리금 시세도 보통 한 오천만 원 내외로 해서 적게는 삼천에서 한 칠천 사이 이 정도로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서울 지역의 다른 대학가 상권에 비해서는 다소 저렴한 편이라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월 임대료 경우도 편차가 상당히 커서 뭐 백만 원 이하짜리도 있는 반면에 조금 장사가 된다 싶은 곳은 이백오십만 원이 넘는 데도 있기 때문에 아주 짧은 라인입니다만 편차가 상당히 크다.
어.
요거를 이제 중점적으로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어, 한양대 상권을 좀 설명하시면서 계속 이제 처음부터 그 왕십리 상권을 떼어내고 생각할 수는 없다 이렇게 얘기를 굉장히 강조를 해주셨는데, 그렇다면 사실 창업하는 입장에서도 왕십리 쪽을 의식하지 않을 수가 없잖아요. 그 큰 상권을. 그러면은 꼭 피해야 될 업종이 있나요? 그런 쪽은?
어, 여기는 그 다른 곳은 대학가 상권이나 혹은 음식업 같은 경우는 우리가 대표적으로 어디를 가나 먹자골목이라고 하는 곳들이 있죠.
예, 네.
그러면 그 먹자골목의 뜻은 음식점이 밀집해 있지만 사람들도 밀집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뭐 굳이 경쟁이 있더라도 크게 구애받지 않아도 된다는 뜻이거든요.
네.
근데 대부분의 경우는 경쟁 점포가 들어오는 건 나한테는 마이너스 요인이죠. 이 지역은 비록 음식점이라고 하더라도 마이너스로 작용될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굳이 있는 업종 중에 선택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되도록이면은 없는 업종을 선택하시되 없는 업종 중에도 폭은 좁히실 필요가 있습니다. 오락과 외식, 이걸 벗어나시게 되면은 아무래도 수요층 끌어들이기 힘들 거기 때문에 제한된 업종이지만 또 그 중에서도 좀 색다른 아이템, 굉장히 어려우시겠습니다만 그렇게 선택하시는 게 중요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오락이라고 그러면은 사실 학생들 왕십리까지 안 나고 잠깐 치는 당구 게임 같은 것도 포함되는 건가요?
그렇죠. 당구장, 피씨방 이런 것들이 주된 아이템이라고 봐야 되겠죠.
예. 자, 한양대 상권에서 창업할 때 이거는 꼭 주의하십시오, 조심하십시오 할 수 있는 것 좀 정리해 주시죠.
예, 한양대 상권은 특징을 한마디로 요약하자면 인내심이 필요하다. 이렇게 요약을 해드릴 수 있겠습니다.
오호, 네.
대부분의 그 생계형 창업자들은 이, 이 점포 말고는 다른 수입원이 없기 때문에 바로 장사를 하시면 그달부터 수익이 확보가 돼야만 운영이 가능하시겠죠.
네. 그렇죠. 생존이니까.
예, 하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비록 처음에는 인건비 플러스 크게 수입이 안 난다 그러더라도 어느 정도 버텨내시는 게 굉장히 중요한 상권이다라는 점을 꼭 명심을 하셔야 되겠고요.
네.
그 다음에 이 주변에 행당동이라든지 상왕십리라든지 이런 곳에 주택 재건축 재개발 수요도 분명히 있고 뉴타운급 개발 계획은 분명히 있습니다. 거리가 굉장히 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전통적으로 이 지역에는 외부 영향력이 별로 없는 무풍지대였습니다만 외부의 영향들이 거리가 떨어져 있더라도 간접적인 영향은 어느 정도 미칠 수 있다는 점이 있기 때문에 내 가게까지 그런 개발 요인들이 영향을 미치게 올 때까지 견뎌내시는 게 굉장히 중요한 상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야, 굉장히 중요한 얘기네요. 인내심이 있어야 된다는 얘기인데. 자, 그러면 끝으로 앞으로의 한양대 상권 어떻게 바라보고 계십니까? 전망.
어, 학교 자체가 뭐 이전을 하거나 뭔가 새로운 게 들어가거나 하기에는 이미 고착화된 성격이 굉장히 강합니다. 그래서 이 지역은 특히나 또 왕십리 민자역사 개발 계획도 끝났기 때문에 앞으로 주목할 것은 주택 재개발, 재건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좀 떨어져 있는 상왕십리, 행당동 이, 이 지역은 이미 시작이 됐고요. 가까이 있는 마장동, 사근동은 바로 상권을 둘러싸고 있는 지역인데 이런 지역은 아직까지 뚜렷한 주택에 대한 변화 요인은 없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만약 있다면 상권에 굉장히 민감한 영향을 미칠 것이기 때문에 이 부분이 앞으로 지방자치단체나 어, 국토부에서 어떻게 변화 요인이 있는지를 면밀하게 보실 필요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자, 오늘은 이제 한양대 상권에 이런저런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어, 여러 가지 뭐 교통 여건, 배후 세력 다 좋은데 아직 무엇인가 자리 잡지 못하고 있는 한양대 상권 잘 참고하셔서 정말 창업하시는 분들은 어, 잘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드린 정보가 부족하다면 어, 소상공인진흥원 상권정보 시스템 홈페이지에 접속하시면은요, 여러분들이 필요한 정보 다 찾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면밀히 이것저것 정말 어, 돌다리도 두들겨보듯이 창업하시기 바랍니다. 잘 참고하시고요. 자, 교수님 오늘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